배고파가지고 뭐라도 좀 먹으려고요. 마미인가 마미? 파레스 오케이. 파레스. 응. 파레스. 음. 이렇게. 국물이랑 밥이랑 해서 45페소 입니다 엄청 배고프다 엘지 왓츠노 노노노 베비 알트라이 퍼스 와 맛있겠다 고기 파레스 맛있다. 맛살라맛살라 음. 맛있다. 음. 진짜 맛있다. 와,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맛이 어 우리나라 음식이랑 비교하자면 어, 돼지국밥이나 소머리국밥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이요. 근데 조금 약간 더 걸쭉한 느낌. 아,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니, 렛츠 고. 음. 저 앞쪽에 보니까 또 다른 음식들도 많이 파는 것 같은데 한번 보고 아, 맛있어 보이는 거 있으면 또 한번 먹어 보려고요. 와 엄청 먹구나. 버들큐. 바비큐? 노. 고속나. 오, 스킷. 아까는 산토. 이거 맞? 나우. 음. 수케드스.

Chicken in eh, chicken. Yeah. Cat. Sleeping. Very peace, peaceful. <laughs> Peacefully sleeping. Oh, wow, it's been a long time like that we play like that and. 아, 슬리퍼를 던져가지고 저 캔을.. That's 아 맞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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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버네 Oh, there is like this here. Oh, it's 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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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Soju so, nice. so, so nice. So nice Like There so, like <coughs> yeah. so many babies. So, baby, there, baby there. Mm -hmm. <laughs> They're also my <laughs> baby. Baby. To the barbecue. Already finished. Finished. Feels <laughs> like mm. walang covid. mask. No mask. Uh, look at them. I don't care. Oh, nice. <laughs> and how much? Twenty peso. Small. <laughs> mm. 아보카도 인니마 사람. 아공 Bye. 벽에 있는 이 구멍들이 총알 구멍이라는데요. 아니, 아니, 이렇게 큰가? 이 손가락보다도 구멍이 훨씬 크거든요. 이거, 이건 아마 그냥 일반 소총이 아니라 뭔가 좀 큰, 큰 그런 총으로 쏜 건가 봅니다. 구멍이 엄청 커요. <laughs> 여기 망고나무 인데요. 제가 망고나무 여러 번 봤지만, 망고나무에 망고가 열려있는 건 지금 처음 봅니다. 여기 있네요. 와하. 저쪽에도 망고나무. 엄청 크네, 저거는. 야, 망고나무에서 망고가 엄청나게 많이 열리겠다. 어? 아이씨. 와. 여기는 무슨, 무슨 운동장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? 여기서 애들 놀고, 저쪽에서 춤, 춤 연습하고, 이게 뭐였나? 참. 응? 나띵 이즈 임파서블. 야, 이 위로 올라왔는데요. 저쪽이 바다거든요. 여기서 이제 어, 보초도 쓰고 그런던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아마도. <웃음> <웃음> 와, 예쁘다. 여기가 마닐라 시청 옆인데요. 나무에다 이렇게 전등을 많이 달아놔가지고 되게 예쁘네요. 지금 카메라로 찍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 훨씬 예쁩니다. 아, 여기 오랜만에 오네요. 예전에, 아, 페이랑 뭐 서류띠고 이럴 때 여기 자주 왔었는데, 시청에. 제가 아마 예전에 여기 영상 찍은 것도 있을 거예요. 올린 거. 와, 여기 나무에 있는 불빛이 진짜 예쁩니다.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예뻐요. 자 아, 여기는 젊은이들의 공간이네요. 젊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뭐 저도 젊지만 <laughs> 아무튼 어린 어린 친구들이 많습니다 아기다유아가 <laughs> はっはっはっはっは